자, 여러분들 오늘도 똥바람이네요. 음, 오늘도 똥바람이 터졌습니다. 한번 와봤는데 똥바람이 터져서 한번 해봅시다. 가보자고. 좀 연안에 붙었으면 좋겠다. 어, 붙었다. 첫 캐스팅에? 음, 첫 캐스팅에? 첫 캐스팅에 연안에 붙었네요. 애들. 첫 캐스팅에 한수합니다. 요 앞에 떼장에 애들 들어와 있긴 하네요. 스타트가 아주 좋습니다. 짜치지만 가자.
애기야 가자.
가보자.
안 들어있나 애들이. 응? 애들이 안 들어있노. 까마귀. 가물치인가 이거?
Nope.
와, 빠졌어 씨. 와, 와, 가물치 같아서 쭉 와서 그냥 쭉 빨았어. 와, 아, 전설의 불갑지로 왔습니다. 한 방이다 오늘. 아, 진짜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냐? 덕구 들어와 있냐? 덕구야, 그쪽도 안 나오냐?
입질. 먹었어요. 먹었어요. 아, 알짜리인가? 아까 숏바이트 난 자리거든요. 알짜리 같아. 뱉어버리네 바로. 입질. 입질. 작네. 못 먹네. 사이즈 이게 되냐? 으따, 씨.
일단 사이즈 재보자. 아이고. 어, 오십이. 와, 여러분들 확인하십시오. 아, 오십이, 입꼬리 오십이 점 오. 음. 보이십니까? 음. 시즌 삼십사 호. 어. 이천백삼십, 음. 이천백삼십 그램. 음. 히트 채비, 히트 장비는, 자, 히트 채비는 프리리그. 어. 싱커는 팔분의 삼 온스. 어. 훅은 와이드 갭 삼 호. 그 다음에 웜은 크로우 계열. 싱커는 팔분의 삼 온스라 했죠. 자, 히트 장비는, 자, 릴은 칠 점대, 로드는 헤비대 쓰고 있습니다. 자, 시즌 삼십사 호입니다. 와, 빵 봐봐. <laughs> 한방 낚시구만. 어? 입질이 엄청 약았었어. 응. 자, 많이 나와주네요. 아, 다 좋다. 가자. 마케 합시다. 마케. 마케. 너무 어두워 이제.
자, 여러분들 아무쪼록 오늘 또 어저께 이어서 이틀 연속 또 다른 필드, 어저께랑 다른 필드 한번 돌아봤는데, 오전에 음, 방송 시작하자마자 첫 캐스팅에 첫 고기 나와가지고 아 되겠다 했는데 간간무소식 하다가 buzzing을 치, buzzing을 쳤는데 제가 볼 땐 가물치 같아요. 빠지긴 했는데 사이즈도 엄청 크고 했는데 어, buzzing, buzzing에 반응을 하더라고요. 벌써 전라도는. 그래서 해보다가 안 돼서 이것저것 계속 돌다가 결국 마지막 필드, 마지막 포인트에 어, 불갑지 와가지고 숏 바이트 엄청 받다가 어, 결국엔 하나 시즌 삼십사 호 어, 잡아냈네요. 하여튼 어, 내일 또 내일은 fishing 태그 대회가 있는데 어, 열심히 해가지고 일 등 일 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. 어, 저는 내일 또 파이팅 한번 할게요. 여러분들 저녁 맛있게 드시고 빠빠이. 수고하셨어요. 여러분들 고마워요.